국내 암 발생률 이 위, 사망률로는 삼 위인 암이 바로 대장암입니다. 여느 암처럼 대장암도 침묵의 암이라고 할 정도로 증상이 잘 안 나타나는 특징이 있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대변을 통해 대장암을 초기에 발견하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대변의 색깔, 모양, 상태를 통해 몸속 소화기관의 건강 상태를 유추해 볼 수 있는데 가장 주의해서 봐야 할 것은 바로 대변의 색깔입니다. 대변이 붉거나 검거나 흰빛을 띠면 질병 탓일 수 있습니다. 붉은색을 띠는 혈변을 봤다면 대장이나 직장 등 아래쪽 소화기관에서 발생한 출혈이 원인일 수 있습니다. 소화기관 하부에서 출혈이 생기면 붉은 피가 섞이자마자 바로 배출되면서 붉은 빛의 변을 보게 되는데 이때는 궤양성 대장염이나 치질, 대장암 등 대장이나 직장 쪽 질환을 의심해야 하고 바로 검진을 받아보아야 합니다. 예외적으로 비트를 먹었을 때 변 주변에 붉은 갈색의 물이 흥건히 고인 것을 보고 놀랄 수 있는데 이것은 비트물이므로 안심하셔도 됩니다. 검은색의 흑변도 소화기관 출혈을 의심해야 하지만 혈변과 달리 이때는 소화기관 위쪽에 있는 식도, 위, 십이지장 출혈을 의심해 보아야 합니다. 혈액이 내려오면서 위산 등의 반응에 검게 변하면서 변 색깔까지 검게 만들 수 있기 때문이죠. 평소 속이 자주 쓰리고 소화가 안 되면서 검은 변을 본다면 위염이나 소화성 궤양을 의심해야 하며 위암 경우에도 흑변이 나타날 수 있으므로 별다른 이유 없는 흑변은 병원에 가서 검진을 받아보는 것이 좋습니다. 대변이 흰색이나 회색일 때는 초록빛의 담즙이 대변에 제대로 섞이지 않은 경우입니다. 간에서 분비되는 담즙은 쓸개관을 통해 이동하는데 쓸개관이 막히거나 좁아지면 담즙이 제대로 나오지 않아 이런 증상이 나타납니다. 보통 담도폐쇄나 담낭염, 담석 등이 있을 때 회색변을 보죠. 췌장염에 걸려 지방을 분해하는 능력이 떨어지는 경우에는 소화되지 못한 기름 성분 때문에 변이 흰색에 가까워지기도 합니다. 병원에 가서 검진을 받아보는 것이 좋습니다. 두 번째로 대변의 모양 및 굵기로 건강 상태를 살펴볼 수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수분을 적당히 함유하고 있어 지나치게 묽지도 딱딱하지도 않으며 보통 이 센티미터 정도의 굵기와 십이에서 십오 센티미터 길이로 바나나처럼 길고 적당한 굵은 대변을 볼 때 건강하다고 하죠. 만약 대변이 평소보다 가늘어졌다면 영양 상태가 좋지 않다고 볼 수 있으며 식사를 제대로 챙겨 먹지 않은 무리한 다이어트를 했을 때 주로 가는 대변이 나옵니다. 드물지만 대장이나 직장에 암이 생겨도 대변이 가늘어질 수 있으니 유념해야 합니다.
대변이 가늘게 나오는 게 일시적이지 않고 지속된다면 대장내시경 검사를 받아보는 것을 권합니다. 반대로 대변이 평소보다 굵어지거나 중간에 끊기거나 토끼똥처럼 자잘한 모양이라면 수분 섭취에 신경 써야 합니다. 이 밖에 안 하던 설사를 하면 대부분 급성 세균성 장염으로 특별한 치료가 필요 없지만 한 달 정도 설사가 지속되면 대장암 가능성이 있어 대장내시경 검사를 꼭 받아보아야 합니다. 대변이 배출되면서 지나치는 대장벽에 암덩어리가 생기면 대변이 통과하는 통로가 좁아지면서 굵기가 가늘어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세 번째로는 변 냄새인데요. 대변의 냄새도 소화기 건강을 체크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대변에서 나는 냄새가 장내 미생물에 따라 달라지기 때문이며 보통 유산균이나 비피더스균 등 몸에 이로운 유익균이 많을 경우에는 구수한 냄새가 나지만 대장균이나 비브리오균 등 유해균이 증식하면 암모니아, 황화수소, 페놀 등 유해물질을 만들어내면서 독한 냄새를 풍깁니다. 유익균은 우리가 섭취한 음식물 중 섬유질을 먹으며 살아가는데 평소 인스턴트 식품이나 인공 첨가물이 가미된 음식물을 자주 먹으면 섬유질 부족으로 인해 유익균이 줄어들고 유해균은 늘어나게 되죠. 또한 유해균은 단백질 분해에도 관여하기 때문에 단백질이 많이 함유된 육류 등을 자주 먹어도 대변 냄새가 심해질 수 있습니다. 장내 미생물 환경은 섭취한 음식에 따라 차이가 크기 때문에 대변 냄새가 독해졌다고 해서 당장 병원에 달려가야 하는 경우는 드물지만 몇 가지 냄새의 경우에는 심각한 질병의 증상일 수 있어 주의해야 합니다. 첫 번째로는 시큼한 냄새인데요. 소화불량 환자의 대변에서 쉽게 맡을 수 있는 냄새입니다. 소화불량 환자는 위산 과다로 인해 대변에 산 성분이 많이 섞이는데 이로 인해 시큼한 냄새가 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비린 냄새인데요. 대장에 출혈이 있어 혈변을 보는 경우에는 피 비린내가 대변에 섞일 수 있습니다. 세 번째로는 생선 썩는 냄새입니다. 대장암인 경우 대장 조직이 부패하면서 변을 보았을 때 생선 썩는 냄새가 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대변의 색깔, 모양, 냄새로 대장암을 발견할 수 있는 방법을 알아보았습니다. 대장암을 조기에 발견하기 위해선 정기적으로 대장내시경 검사를 받는 게 중요합니다. 대한소화기 내시경학회에 따르면 오십 세 이상은 오 년에 한 번 대장내시경 검사를 받아야 한다고 합니다. 대부분의 대장 양성종양이 악성으로 발전하는데 오 년에서 십오 년이 걸리기 때문이며 오십 세 미만이더라도 가족 중 대장암 환자가 있거나 평소 육류 섭취를 즐기는 사람은 오 년마다 검사받는 게 안전하며 용종이 발견되면 내시경 검사 도중 즉시 제거할 수 있습니다. 대장암은 식습관과 관련이 깊으므로 평소 식습관을 개선해 대장암 발병 위험을 낮추시길 바랍니다.
서구화된 식습관이 늘면서 대장암 발병률이 가파르게 증가하고 있습니다. 발병 연령도 낮아지면서 경각심이 더해지고 사십 대에서도 대장암 환자가 나타나면서 사십 대부터 대장 내시경이 추천되고 있습니다. 현재 한국인을 대표하는 암은 위암에서 대장암으로 넘어가고 있는 시점입니다. 대장암의 증상. 대장에서 발생한 암덩어리는 정상적인 대장의 기능을 방해합니다. 이로 인해 설사나 잦은 변, 아니면 덩어리가 변을 내려가지 못하게 막아 변이 나오지 않는 등 평소 배변 습관과는 다른 변화가 생깁니다. 대장암의 증상 네 가지. 첫 번째, 배변 시 선홍색 출혈. 두 번째, 덩어리지고 나쁜 냄새가 나는 흑색변. 세 번째, 복부에서 혹이 만져지거나 배변 시 통증. 네 번째, 복통, 설사, 복부팽만, 체중 감소. 배변을 조절하는 대장은 소장에서 영양분이 흡수된 음식물 찌꺼기에서 남은 전해질과 지방, 수분을 흡수하고 찌꺼기를 작고 단단한 고체로 만들어 필요할 때 배변할 수 있게 보관하는 장기입니다. 배변 기능을 수행하기 위해 마치 고속도로처럼 막힘없는 매끄러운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 일 점 오 미터 길이의 고속도로 위에 어떠한 이유로 요철이 생기면 언젠가 대형 사고로 이어지는데요. 여기서 요철은 대장 용종이고 대형 사고는 대장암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대장 용종은 장 점막이 비정상적으로 자라난 병변을 말합니다. 형태나 조직검사 소견에 따라 종양성 용종과 비종양성 용종으로 분류됩니다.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암으로 진행되는 용종은 종양성 용종으로 선종성 용종이라고도 합니다. 대장암의 씨앗 용종. 대장 용종은 경우에 따라 혈변 등의 증상이 있지만 대부분 우리 몸에 이상 증상이나 통증 등을 유발시키지는 않습니다. 따라서 일반적으로는 정기 건강검진 등을 통해 우연히 발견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렇게 용종이 발견되면 조직검사를 통해 대장암의 씨앗인지를 판별하게 되는데, 만약 선종성 용종으로 판명되면 암으로 진행될 수 있기 때문에 크기와 상관없이 제거하는 것이 원칙입니다. 최근에는 의료기술과 장비의 발달로 개복수술 없이 대장 내시경을 통해 바로 용종을 제거하는 방법이 보편화되었습니다.
당장 나타나는 증상이 없어 선종성 용종을 제거하는 것에 의구심을 갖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미 여러 연구를 통해 용종을 제거할 경우 대장암 발병 위험률을 감소시킨다는 것이 밝혀졌습니다. 대장 용종은 제거해도 재발률이 높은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따라서 이를 제거했다고 끝이 아니라 관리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대장 용종이 발생하는 원인은 정확히 밝혀지진 않았지만 유전적인 원인, 가족력과 환경적인 요인이 복합적으로 작용해 생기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선종성 용종을 유발시키는 환경적 요인에는 서구화된 식습관, 동물성 지방의 과다 섭취, 섬유질 섭취 부족, 비타민 D 결핍, 운동 부족, 고령 오십 세 이상 등이 있습니다. 대장 용종 예방하는 좋은 습관 네 가지. 하나, 운동 등으로 신체 활동량을 늘린다. 둘, 붉은 고기, 가공육류 섭취를 줄인다. 셋, 식이섬유 풍부한 채소 충분히 먹기. 넷, 칼슘 및 비타민 D 섭취하기.